구사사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분의 요청이 있어서 1공단 인근 보증금 100, 월세, 관리비 포함 월 20만원 원룸을 방문해 보았습니다. 미닫이 문을 열고 방으로 들어가 보니 넓은 방 크기에 책상, 블라인드, 침대 매트리스가 설치되어 있었고 보증금 100, 월세, 관리비 포함 월 20만원, 방일까 싶을 정도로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조명 커버, 콘센트 커버 등 다 교체되어 있고 주인분의 관리 흔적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원룸입니다. 환기창이 있는 욕실은 LED 조명으로 교체되어 있었고 방문을 열어보니 동간거리도 있어서 사생활 보장이 충분히 될 것 같았습니다. 문 스타일은 요즘 구미 원룸에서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상당히 클래식한 원목 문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주방 분리형 구조로 주방도 전자레인지, 냉장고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냄새가 나지 않고 청결하게 관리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독특하게 주방에도 블라인드가 설치된 걸 보니 낮에는 채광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베란다 공간도 충분히 넓고 큰 창문으로 채광도 좋을 것 같고 세탁기는 와, 이거 색깔이 예사롭지 않네요. LG 카오스 10kg 통돌이 세탁기입니다. 신발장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게 단점입니다.